안녕하세요. 주원스쿨의 박주원입니다. 이번 시간에 ABO식 혈액형 중에서 고난이도 문제 유형 중에 하나인 응집원과 응집소의 응집 결과를 통해서 혈액형을 판정하는 내용이거든. 그래서 제목에 나와 있듯이 적혈구와 혈장 또는 혈청 응집 결과라는 얘기는 이때 적혈구가 바로 뭘 가지고 있냐? 응집원을 가지고 있고, 그치? 이 혈장 또는 혈청 속에 바로 뭐가 들어가 있다? 응집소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고난이도 문제라는 얘기는 응집원의 종류와 응집소의 종류를 직접 주지 않고 여러 사람의 응집 결과를 표로 제시가 되어 <laughs> 그 표를 바탕으로 해서 각 구성원들의 혈액형을 판정하는 내용이 되겠다. 됐지? 자, 나오는 유형의 문제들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제 지금 설명하는 부분에 대한 내용만 너희들이 잘 알고 이해하고 있어도 관련된 문제를 빠르고 정확하게 풀어낼 수 있을 거야. 자, 본격적으로 관련된 내용 들어가 보자. 자, 현재 표에 제시된 거는 가영이부터 라영이까지의 ABO식 혈액형인데 이 네 사람이 혈액형이 다르다는 뜻이다. 그래서 여러분 좀 구분하기 편하도록 가나 다라, A형, B형, AB형, O형 이렇게 좀 매칭 좀 시켜놨고, 그 다음에 지금 제시되는 표가 이 네 사람의 혈구하고 혈청을 분리를 시켜가지고 각각 섞어서 응집 여부를 살펴봤을 때 나타날 수 있는 표의 내용이 되는 거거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적혈구라는 얘기는 이쪽에 응집원이 있다는 뜻이 되는 거고, 그 다음 혈청이라는 얘기는 이쪽에 응집소가 있다는 뜻이 되는 거지. 그치? 동일한 사람의 응집원과 응집소를 섞어봐야 어차피 뭐 되지 않아? 응집되지 않겠지? 그러면 이 실험 결과를 통해서 각 구성원들의 실제 혈액형을 판정할 때는 동일한 사람들끼리 섞은 거는 의미가 없다는 얘기야. 그럼 서로 다른 사람의 응집원과 응집소의 응집 결과가 각 구성원들의 혈액형을 판정함에 있어서 기준이 될 수 있다는 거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네 사람을 한꺼번에 구성을 시킨 거고, 이걸 좀 더 세분화 시켜가지고 두 사람의 응집원과 응집소를 섞었을 때 나타나는 결과값들을 한번 살펴보자. 됐지? 그러면 총 몇 가지 유형이 나오냐면 6가지 유형이 나와. 제시된 자료 여러분들 참고해서 보면 되는 거고, 자, 그러면 1부터 6까지 유형 있잖냐? 그럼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표들은 뭐 여러분들 쉽게 구분할 수 있는 거지. 그치? 그럼 1번을 제외하고 2, 3, 4, 5, 6의 공통점을 보면 총 4개의 영역 중에서 어차피 2개의 영역은 동일한 사람의 응집원과 응집소를 섞은 거기 때문에 의미가 없단 말이야. 됐어? 그럼 서로 다른 사람의 응집원과 응집소를 섞었을 때 응집되는 영역이 하나만 나왔어요. 여기도 응집되는 영역이 하나만 나왔고, 여기도 하나만 나왔고, 여기도 하나만 나왔고, 여기도 하나만 나왔어요. 됐어? 근데 유일하게 두 개가 응집이 돼서 나오는 게 있어. 됐어? 뭐밖에 없? A형하고 B형밖에 없지. 이제 되겠냐? 그러면 4개 중에서 하나만 응집되는 게 나왔다. 그러면 2부터 6번까지의 사례 중에 하나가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꼭 기억하라고.
1번을 제외한 그럼 2번부터 6번까지의 사례가 나오면 아, 이 두 사람은 동시에 A형과 B형은 아니란 얘기야. 됐지? 자, 다음 서로 다른 혈액형을 가진 세 사람의 응집원과 응집소를 응집시킨 결과를 표로 정리한 거를 한번 해석을 해보자. 그럼 세 사람의 서로 다른 혈액형을 섞었을 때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총 4가지 유형이 나와요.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온다고. 됐지? 이거 하나하나의 응집 여부는 여러분들이 직접 할 수 있을 거고. 됐지? 그럼 첫 번째 보면 원래는 이렇게 풀어야 되는데 이 결과값들을 여러분들이 외워두면 앞으로 문제풀이 속도가 빨라진다는 얘기다. 됐지? 일단 해석하는 <laughs> 방법만 한번 설명해 보자고. 됐지? 보통의 문제라면 가형이나 다형이나 라형이나 이런 혈액형을 아예 안 줘요. 자, 아예 주지 않았을 때 가형이, 다형이, 라형의 혈액형을 추정하라는 문제가 나온다고. 그걸 위한 기본적인 내용이 되는 거니까. 됐지? 그럼 세 사람의 이런 응집 결과 여부가 나오게 되면 반드시 두 사람을 먼저 비교를 해. 됐어? 그럼 첫 번째 가형이하고 다형이를 비교를 할 거야. 그러면 이렇게 비교를 하는 거지. 그림상 이렇게 비교하는 거야. 이해되겠어? 자, 그러면 여기만 보면 되는 거 아니냐? 됐어? 두 개 중에 하나만 응집돼서 그럼 이 두 사람은 혈액형이 다르다는 뜻이야. 됐지? 자, 그 다음 다형이하고 라형이의 응집 여부를 비교를 할 거야. 그러면 이렇게 보면 되는 거야. 이것만 보면 된다고. 이해되겠지? 그럼 이것만 또 비교를 하는 거거든? 그랬더니 플러스가 나왔어? 그럼 다형이하고 라형이도 혈액형이 다르다는 뜻이야. 됐지? 자, 마지막으로 가형이하고 라형이를 비교를 할 거다. 이해되겠지? 그럼 가형이하고 라형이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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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비교하는 거야. 이해되겠어? 역시 마찬가지로 두 군데 중에서 한 군데만 응집이 됐네? 그럼 마찬가지로 가형이하고 라형이도 같은 혈액형이 아니니까 세 사람은 전부 다 혈액형이 다르네 이제 판정을 하는 거지. 이해되겠지? 자, 그러면 두 사람씩 비교해 봤을 때 이 세 사람 중에 두 사람이 A형과 B형이 동시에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 세 가지를 비교해 봤을 때 반드시 여기 대각선 방향으로, 대각선 방향으로, 대각선 방향으로 플러스가 반드시 두 개 나오는 게 있어야 돼. 근데 그런 게 없잖아. 그럼 여기는 A형과 B형이 동시에 없는 거야. 됐어? 그러면 세 사람은 혈액형 반드시 달라야 되고, 그럼 ABO식 혈액형은 종류가 총 4종류지. 그럼 4종류 중에서 A형과 B형이 동시에 없으니까 여기는 A형이나 B형만 있는 거야. 이해되겠지? 그럼 나머지 사람은 AB형과 O형이 되는 거지. 이해되겠어? 그러면 A형과 AB형은 반드시 응집원을 갖지. 그럼 응집이 된 영역이 있는 이 혈액형이 바로 응집원을 갖는 혈액이니까 A하고 N은 A형과 AB형이 되는 거고, 그럼 나머지는 뭐가 되는 거야? O형이 되는 거지. 그치? 그럼 O형은 어차피 응집원 자체가 없기 때문에 어느 것도 응집되지 않는 현상이 생기는 것이 나오는 거야. 이해되겠어? 그러면 라영이가 O형으로 확정됐으니까 라영이의 혈장에는 이미 다 제시가 됐긴 하지만 알파하고 베타가 분명히 존재하고 있을 거란 얘기지. 그러면 나머지는 A형이거나 B형 중에 하나고 나머지 한 명은 AB형이기 때문에 어차피 알파 베타를 섞으면 다 응집이 될 거란 말이지. 오케이? 자, 그러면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은 AB형이지? 그럼 AB형은 응집소가 없어야 되잖아. 그 응집소가 없으면 아예 응집이 되지 않는 현상이 나와야 돼? 그랬더니 이 가영이가 응집이 되는 현상이 나왔네? 그럼 이 가영이의 혈청에는 응집소가 있단 얘기야. 그러면 라영이는 O형으로 확정을 시켜놨고 가영이는 응집소를 가지고 있는 혈액형이어야 되니까 AB형이 아니란 얘기지. 그럼 N은 응집소를 가지고 있는 혈액형 A형이나 B형 중 하나야. 그래서 여기는 내가 A씨로 이미 A형 정해놨지만 된게지? 그러면 나머지 다영이가 응집소를 아예 갖지 않는 뭐로? 마지막 AB형으로 확정이 되는 거지. 됐지? 이렇게 원래 문제 해석이 들어가야 돼. 됐지? 그렇게 해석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겠지. 그래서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이 네 가지 패턴들을 여러분들이 외우라고. 외움에 있어서 나름대로 규칙성이 좀 보이거든. 그 규칙성 우리가 이제 잡아서 해석하면 된다고. 자, 봐보자. 이미 혈액형이 제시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1, 2, 3은 AB형이 반드시 포함된 혈액형이지. 그래서 그럼 AB형이 포함되어 있으면 현재 적혈구를 중심으로 해서 여기 세로 보잖냐, 세로. 이해되겠어? 세 영역 중에서 한 영역만 두 군데가 응집되고 있지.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야. AB형이 포함되어 있으면 세 영역 중에서 한 영역에서만 두 군데의 응집 결과가 나온다고. AB형이 포함되어 있으면 세 영역 중에서 한 영역에 한해서만 응집되는 결과가 두 군데가 나온다고. 그럼 4번을 보면 4번은 세 영역 중에서 두 영역에서 응집되는 결과가 다 나와요. 4번을 보자. 그럼 4번 같은 경우는 세 영역 중에서 두 영역이 응집되는 결과가 두 군데, 두 군데, 총 네 군데가 동시에 나와버리지. 이런 경우는 이 두 사람이 A형과 B형 중 하나가 된다는 얘기. 자, 그 다음에 세 사람 중에서 O형은 응집 여부는 절대 뭐 할 수가 없냐? 나올 수가 없지? 이제 되겠어? 그 응집 여부가 하나도 나오지 않았다? 그럼 걔는 그냥 무조건 뭐로 가라고? O형으로 가라고. 그 다음에 3번 같은 경우는 A형하고 B형이 같이 있잖아. 그러면 이 두 사람을 비교를 하면 네 영역 중에서 두 군데가 대각선 방향으로 응집 여부가 보이고 있지. 그럼 이 두 사람은 한 명은 A형이고 한 명은 반드시 B형이란 얘기. 되겠어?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야. 가형이하고 나형이를 비교를 하면 네 영역 중에서 두 영역이 대각선 방향으로 응집이 되잖냐. 그럼 두 사람 중 한 명은 A형, 두 사람 중 한 명은 B형이 된다는 얘기지. 이거를 응집소 관점에서도 이와 유사하게 혈액형을 판정하는데 이용될 수 있다. O형이 섞여 있는 부분은 반드시 가로야, 응집소 기준이니까 가로. 세 영역 중에서 한 영역에서만 응집되는 위치가 두 군데가 나오지. 세 영역 중에서 한 영역에서만 응집되는 곳이 두 곳 나온다고. 세 영역 중에서 한 영역에서만 응집되는 결과가 두 개가 나온다. 이해되겠어? 그러면 이 라형이 두 군데가 나오는 이 놈이 바로 무슨 형? O형이 된다라는 거. 오케이? 그럼 3번 영역 같은 경우는 세 영역 중에서 두 영역이 전부 다 응집되는 위치가 두 군데, 두 군데, 총 네 군데가 동시에 나와버리지. 이런 경우는 이 두 사람의 혈액형이 A형과 B형 둘 중에 하나로 확정이 된다고. 자, 그 다음 AB형 보자. AB형이 포함된 혈액형의 응집 결과를 보게 되면 AB형 응집소가 없지. 세 영역 중에서 어느 곳도 응집되지 않아. 세 영역 중에서 어느 곳도 응집되지 않아. 세 영역 중에서 어느 곳도 응집되지 않아. 그럼 이런 응집되지 않은 아이가 무슨 형? AB형이 되는 거라고. 오케이? 이걸 예시 문제에 활용을 해서 문제에 적용하는 방식을 익혀보자. 예시 1번이다. 자, 철수와 민수가 영수가 있어요. 원래는 두 사람씩 비교를 해야 돼. 철수하고 민수를 비교를 해봤더니 한 군데만 응집됐네. 아, 철수와 민수는 혈액형이 다르구나. 자, 민수하고 영수를 비교해봤더니 역시 한 군데만 응집이 됐네. 아, 민수하고 영수도 혈액형이 다르구나. 그럼 철수와 영수의 혈액형도 확인을 해봐야 되겠네. 그럼 철수와 영수를 비교를 해봤더니 역시 한 군데만 응집이 됐네. 아, 철수와 영수도 혈액형이 다르구나. 그럼 세 사람의 혈액형이 다 다르네. 이렇게 천천히 해석을 해 나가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단 말이야. 그래서 앞에 결과의 패턴을 <laughs> 외워두면 편하다고. 됐어? 이런 패턴이 나왔다. 세 사람 혈액형이 다르네. 바로 나와야 된다고. 됐어? 그럼 세 영역 중에서 여기가 두 군데가 나오지. 잘 봐. 지금 두 군데가 응집되는 여부를 찾을 때 너희들 기준 잘 잡아야 돼. 내가 응집원을 가지고 있는 적혈구를 기준으로 갈 거냐, 응집소를 가지고 있는 혈청을 기준으로 갈 거냐. 됐어? 나는 적혈구를 기준으로 간다. 그럼 세 영역 중에서 응집되는 위치가 두 군데가 나오는 애가 A밖에 없어요. 그럼 얘는 무슨 형이라고? 얘가 A, B형 된다고. 오케이? 됐지? 그러면 민수는 어느 곳도 응집되지 않았어? 그러면은 O형 된다고. 됐지? 그러면 하나만 응집이 됐네? 그러면은 A형 또는 B형이 된다는 얘기지. 오케이? 그 응집소를 적어봐라. 그럼 영수는 어차피 응집이 아예 안 돼. 그 응집소를 적어봐라. 그럼 영수는 AB형이니까 여기는 알파, 베타가 없다고. 얘는 응집소가 없다고. 민수는 O형이잖아. 그러면은 알파와 베타를 다 가지고 있는 거지. 됐어? 철수가 만약에 A형이면 얘는 베타를 가지고 있는 거고, 또는 얘가 B형이면 얘는 알파를 갖고 있는 거야. 둘 중 하나가 된다고.
이해되겠어? 철수는 A형이냐 B형이냐는 다른 조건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확정은 안 되지만 A형이나 B형 중에 하나다. 이해되겠지? 예시 2번 가보자. 자, 이 문제를 굉장히 빠르게 한번 해석을 해볼게. 자, 민수가 여기가 모르지, 응집 여부를. 됐어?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모르겠다. 자, 철수, 민수 비교해볼까? 두 명씩? 플러스야. 혈액형 달라. 민수, 영수 비교해볼까? 여기는 뭔지 모르겠다만 어쨌든 플러스 나왔어? A 혈액형 달라. 철수하고 영수 비교해볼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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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비교해봤더니 플러스 나왔어? 그럼 철수와 영수도 혈액형이 달라. 그럼 세 사람 혈액형이 다 다르네? 세 영역 중에서 응집되는 결과가 두 개가 나오는 영역은 여기 하나밖에 없지. 그러면 무슨 형이? AB형이야. 그러면 철수하고 민수를 비교를 하면 철수하고 민수는 여기가 여기가 상호 응집되지 않지. 즉 얘는 동시에 AB형 존재하는 게 아니야. 그러면 A형과 B형 중에 한 명만 존재하는 거고, 그럼 나머지는 O형으로 확정이 된다고. 그러면은 철수는 여기가 응집이 됐다는 얘기는 얘는 응집원을 가지는 혈액형이어야 되니까 얘는 A형 아니면 B형 중에 하나가 돼. 그럼 얘가 뭐로 확정돼? O형 확정된다고. 얘는 응집원이 없으니까 어차피 응집이 안 되겠지. 그럼 응집소를 적어봐라. 그러면 영수는 AB형이니까 응집소 없어. 민수는 O형이니까 알파 베타가 있어. 철수는 A형과 B형 중에 하나니까 베타 또는 알파를 갖는 거지. 오케이? 예시 3번 보자. 원래는 두 사람씩 비교를 해야 돼. 철수, 민수 비교해봤더니 플러스야? A 혈액형 달라. 민수, 영수 비교해봤더니 플러스야? A 혈액형 다르다고. 철수하고 영수 비교해봤어. 플러스 플러스야. 그렇지? A 혈액형 달라. 됐어? 그런데 얘가 상호 응집되는 거 보이니? 그럼 얘는 둘 중에 하나가 A가 A형이면 A는 B형이고 A가 A형이면 A는 B형이 되는 거야. 이해되겠니? 이런 유형의 문제를 계속 보면 이게 한눈에 보인다고. 세 영역 중에서 두 영역에서 응집되는 결과가 두 개씩 총 네 군데가 동시에 나왔어. 이 두 놈은 A형과 B형 중 하나라고 바로 나온다고. 그러면은 AB형이나 O형 중에 하나겠지. 근데 이 민수가 혈청의 응집소에서 응집되는 현상이 나온다는 얘기는 얘는 응집소를 가져야 돼. 그러면은 AB형과 O형 중 하나인데 응집소를 가지려면 얘는 그렇지, O형이라는 얘기지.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걸 A형이라 가정을 하면 얘는 B형이 된다고. 그래서 이 두 개는 바뀔 수 있어. 됐지? 응집소를 적어봐라. 그럼 철수를 내가 A형으로 보면 얘는 베타를 가질 것이고 민수는 어차피 O형이니까 알파하고 베타를 갖겠지. 그럼 영수는 뭘 갖겠냐? 알파를 가질 텐데 이 두 사람 혈액형이 바뀌면 이 응집소도 바꾸면 되는 거야. 이해되겠어? 그럼 어차피 민수는 O형이니까 여기는 어느 것도 뭐 되지 않겠냐? 응집되지 않겠지? 왜? 응집원이 없으니까. 자, 여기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꼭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 강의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